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칠 장 육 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며 너희 진주를 돼지 앞에 던지지 말라. 그들이 그것을 발로 밟고 돌이켜 너희를 찢어 상하게 할까 염려하라. 아멘. 할렐루야. 어, 저는 오늘 개와 돼지에 대한 우리의 태도라는 주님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며 너희 진주를 돼지 앞에 던지지 말라. 그들이 그것을 발로 밟고 돌이켜 너희를 찢어 상하게 할까 염려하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얼핏 보면 어, 예수님의 입에서 어떻게 이런 말씀이 나올까라고 어, 깜짝 놀랄 만한 그런 일처럼 보입니다. 특히 산상수훈에서, 그리고 실로 그리스도인으로서 비판적 행동을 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신 직후의 말씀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언제나 자신의 생각을 있는 그대로 숨김없이 솔직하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수님을 죽이려는 헤로데스에게 저 여우라고 하셨고, 위선적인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을 회칠한 무덤이라고, 독사의 새끼라고 그렇게 부르셨습니다. 그러기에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짐승처럼 행동을 하기 때문에 개와 돼지라고 불러서 마땅한 사람들이 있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먼저 여기서 말씀하고 있는 거룩한 것이 무엇인지, 또 진주가 무엇을 말하려고 하는지를 알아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거룩이라는 말의 뜻은 분리 또는 차단이라는 뜻을 가진 말입니다. 아주 다른, 전적으로 구별된 것, 다른 것과 비교할 수 없는 그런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원래 거룩이라는 단어는 우리 하나님께만 해당이 되는 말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본성에만 들어있는 것으로 깨끗한 것, 정결한 것, 의로운 것, 고귀한 것을 의미하는 것이 바로 거룩입니다. 그래서 세상의 것들을 거룩하다라고 할 때는 반드시 하나님과 관련이 되어서 거룩하다라고 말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하나님께 이렇게 예배를 드리고 있는 이 교회당을 구약시대 때는 성전이라고 했습니다. 거룩한 전이라는 뜻이죠. 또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쓰이는 모든 것들을 성물, 거룩한 물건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들을 거룩한 무리, 즉 성도라고 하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그렇게 불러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개에게 주지 말라고 한 거룩이 무엇을 말하고 있는지는 예수님께서 직접 말씀을 하지 않으셔서 우리는 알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과 연관된 거룩한 신분인 성도의 자리를 아무에게나 주지 말라라는 뜻으로 이해를 합니다. 여러분, 교회에 오면 누구나 다 성도님, 성도님하고 말을 하지 않습니까? 물론 집사나 장로나 어, 목사도 다 성도입니다. 근데 성도는 직분이 없는 평신도를 말할 때 우리가 흔히 쓰는 말이기 때문에 별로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이 성도라는 신분만큼 더 귀한 것이 없습니다. 이 성도는 아무나 될 수 있는 신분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선택을 받고 성령께서 그 속에 역사하셔서 그 역사하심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섬기는 그 특별한 사람들에게만 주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그 거룩함을 아무나 받을 수 있는 것처럼 아무에게나 줄 수 있는 것처럼 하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진주라는 말도 예수님께서 직접 설명을 하지 않으셔서 무엇을 말씀하시는지는 잘 알 수는 없습니다. 아마도 복음이나 하나님의 말씀이나 진리를 말씀하는 것이 아니겠냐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십삼 장의 천국 비유에서 보면 예수님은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으니 극히 값진 진주 하나를 발견하매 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진주를 사느니라 라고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래서 진주란 천국 복음이다 라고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는 이 세상 사람들이 가질 수 없는 아주 귀한 진리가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입니다. 이 십자가의 복음을 바르게 알고 그 복음에서 말씀하고 있는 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의로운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세상 사람들은 이 귀한 진리를 모릅니다. 이 십자가 복음의 능력을 알지를 못합니다. 이 진주보다 더 귀한 것, 이 세상을 다 준다 해도 바꿀 수 없는 이 소중하고 귀한 것을 잘 모르는 것입니다. 심지어 교회를 다닌다고 하는 사람들도 이 귀한 진주를 알지 못해서 귀한 것을 놓치고 부스러기로 받는 이 세상의 축복들만을 따라서 다닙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진주보다 더 귀한 십자가 복음으로 거룩한 백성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이 거룩함과 이 진주를 정말 귀하게 여길 줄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거룩함과 진주가 얼마나 귀하고 소중한 것인지를 우리가 안다면 이 세상에서 어떠한 고통과 괴로움이 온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염려하거나 근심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세상이 전쟁과 전염병으로 많이 혼란스럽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세상에서 가장 가혹한 재난의 날을 만난다 하더라도 이 거룩함과 진주, 즉 이 보화만 가지고 있으면 뭘 더 부러워할 것이며 뭘 더 바랄 것이 있겠습니까? 아더 핑크 목사님은 이 본문을 설교하면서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우리는 건강과 재산, 그리고 친구와 명성을 잃을 수 있다. 그러나 이 보화는 남는다. 이 보화는 가장 어두운 밤을 밝히는 등불이다. 이 보화는 가장 극심한 고난 속에서도 위로를 준다. 이 보화 때문에 순례의 길에서도 찬송을 부를 수 있으며 이 보화를 가지고 있는 한 어떤 성도도 가난한 거라 부족함이 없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이 거룩함과 진주를 다 가지고 계십니다. 아멘. 여러분은 거룩한 무리 성도라는 귀한 직분을 다 가지고 계십니다. 여러분은 이 진주보다 귀한 십자가의 복음을 이미 다 가지고 계시고 그 복음대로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의로운 사람들이 다 되셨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축복을 받은 존재다. 나는 더 이상 부러울 것이 없는 사람이다. 하나님께서 나를 의로운 사람으로 인정해 주셨다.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는 그 자부심을 가지고 사시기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개와 돼지는 누구인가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유대인들은 이방인들을 개라고 불렀습니다. 기억이 나시죠? 그리고 돼지는 유대인들에게 부정한 동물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오늘 예수님의 말씀이 어떤 의미인지를 보다 깊이 꿰뚫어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개나 돼지를 말할 때는 동물 중에서도 부정한 동물로 분류를 하기 때문에 그래서 개나 돼지는 제사를 드릴 때 사용하지 못하는 짐승이고 또 먹을 수 없는 짐승으로 그렇게 분류를 합니다. 빌립보서 삼 장에 보면 그런 개와 같은 사람에 대해서 언급을 하고 있는데, 개들을 삼가고 행악하는 자들을 삼가고 몸을 상해하는 일을 삼가라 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와 같은 사람에 대해서 결론적으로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말하였거니와 이제도 눈물을 흘리며 말하노니 여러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느니라. 그들의 마침은 멸망이요 그들의 신은 배요 그 영광은 그들의 부끄러움에 있고 땅의 일을 생각하는 자라 라고 했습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이 세상이 전부인 줄 알고 이 세상에서 잘 살기 위해서 몸부림을 치는 사람, 눈앞에 보이는 것만이 제일인 줄 알고 영원한 세상, 영원한 생명에 대해서는 관심도 없이 사는 사람들을 개와 같은 사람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베드로후서 이 장에는 개나 돼지와 같은 사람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만일 그들이 우리 주 되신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므로 세상의 더러움을 피한 후에 다시 그 중에 얽매이고 지면 그 나중 형편이 처음보다 더 심하리니 의의 도를 안 후에 받은 거룩한 명령을 저버리는 것보다 알지 못하는 것이 도리어 그들에게 나으니라. 참된 속담에 이르기를 개가 그 토하였던 것에 돌아가고 돼지가 씻었다가 더러운 구덩이에 도로 누웠다 하는 말이 그들에게 응하였더라 라고 했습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어떤 사람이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을 믿고 세상의 죄에서 그 더러움을 피해서 교회에 다니다가 그 후에 다시 세상으로 돌아갔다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복음을 알고 그 복음이 말하는 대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믿는 그 믿음의 소중함을 알고 또 믿음을 고백하고 신앙생활을 하던 사람이 그만 신앙생활을 집어치우고 다시 세상으로 돌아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사람은 차라리 복음을 알지 못하는 것이 더 낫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진주보다 더 귀한 진리를 알고 거룩한 신분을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세상으로 다시 돌아갈 수가 있겠냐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사람을 마치 개가 그 토하였던 것에 돌아가고 돼지가 씻었다가 더러운 구덩이에 도로 눕는 것과 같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이런 말씀들로 미루어 보면 개나 돼지는 전혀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그런 사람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에 다니면서 진리에 대해서 들었지만 십자가의 복음에 대해서 영원한 생명, 영원한 천국에 대해서 들었지만 아직도 여전히 세상의 부귀영화를 위해서, 세상에서 받는 그 축복을 위해서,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십자가의 복음을 부인하고 땅의 일만을 생각하면서 사는 사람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 대신 십자가에 죽어주신 그 예수님의 희생에 감사하지 못하고 감격하지 못하고 원망하고 불평하는 사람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은혜를 안다면, 그 사랑을 안다면, 그로 인해서 우리가 받는 그 귀한 것이 어떤 것인지를 안다면 우리가 감사할 것밖에는 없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지금 많은 사람들이 팬데믹을 핑계로 교회를 떠나고 있습니다. 왜요? 교회 다니다가 복을 받은 사람들이 이제 더 받을 것이 없기 때문에 떠난다고 합니다. 십자가를 통해서 주시는 그 귀한 생명을 알지 못하고 그 귀한 신앙의 진수를 알지 못하고 수박 겉핥기만을 하고 교회를 떠나는 것입니다. 나도 왕년에 교회 다녀본 사람이야. 나 집사였어. 나 장로였어. 라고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밖에 나가서 교회의 단점과 나쁜 점들을 많이 이야기를 합니다. 또 목사 때문에, 장로 때문에 교회 다니는 것을 그만두었다고 그렇게 핑계를 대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참으로 불쌍한 사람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개가 그 토하였던 것에 다시 돌아가고 돼지가 그 씻었던 더러운 웅덩이에 다시 돌아가는 것과 같은 그런 불쌍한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소중한 것을 주어도 그것이 소중한 것인지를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아쉬운 사람처럼 받아달라고 그렇게 사정을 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좋은 것을 알아보지 못하고 귀하게 여기지 못하는 개나 돼지 같은 사람들에게 이 귀한 복음을 던지지 말라라는 거지요. 여러분, 진주를 돼지에게 던졌을 때 돼지는 아마도 그 진주를 콩으로 알고 먹으려고 할 것입니다. 그러나 진주가 먹을 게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되면 그것을 짓밟고 심지어 그것을 준 사람을 공격까지 할 것입니다. 그러기에 이렇게 무엇이 귀하고 무엇이 소중한지를 분별하지 못하는 사람에게는 아무리 좋은 것을 주어도 그것이 귀한 것임을 모른다라는 것이지요. 오히려 그 좋은 것을 준 우리에게 물어뜯으려고 한다라는 것입니다. 은혜에 감사하지는 못할 망정 그것을 준 사람에게 오히려 공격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좋은 일을 하려고 하다가 오히려 상처를 받고 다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들에게는 주지 말라고 오늘 주님께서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누구에게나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하지만 이단자들, 거짓교사들, 종교인들에게 거룩한 것과 진주를 던질 수는 없습니다. 그들은 그것을 짓밟고 우리를 공격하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 많은 말씀을 비유로 하신 것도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이었던 바리새인들과 율법사들이 그 말씀을 들어도 깨닫지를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날 기독교에 대해서 적대적인 감정을 드러내는 세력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뭐 포스트 모더니즘, 세속주의, 물질주의, 성소수자들, 진화론자들, 불신자들, 이슬람이 아니어도 우리 주변에는 안티기독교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근데 초대교회의 형편은 지금의 우리보다 훨씬 더 심각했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그때나 지금이나 우리가 복음을 전파할 때에는 지혜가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오늘 예수님의 말씀을 문자적으로만 해석을 한다면 거룩한 것과 진주의 가치를 모르는 돼지나 개에게는 복음을 주지 말라라는 뜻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일부 기독교는 이 말씀을 이방인이나 타 종교인을 받지 말아야 할 근거로 사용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만일 이 말씀을 이렇게 해석을 한다면 여러분, 선교가 서야 할 다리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왜냐하면 예수를 안 믿는 사람은 모두가 이방인이고 모두가 다 타 종교인이기 때문이지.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복음을 어떻게 제시해야 할 것인가를 고민을 해야 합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거슬리지 않는 것이 다른 사람에게는 거슬릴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무런 전략 없이 복음을 전하는 것은 마치 개 돼지에게 진주와 거룩한 것을 던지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그것은 복음을 함부로 취급하는 행위이고 사람들에게 멸시와 조롱과 공격을 자초하는 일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교 방법은 인격적인 관계를 통해서 진리를 전달하는 방법을 사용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이 땅에 죄인의 친구로 보내주셨고 죄인의 모든 사정과 모든 고통을 다 헤아리게 하셨고 아낌없는 사랑을 부어주신 후에 하나님 나라의 도를 전달하시려고 예수님은 몸으로 십자가의 도를 실천하셨습니다. 몸으로 하늘의 진리를 선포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주님과 같은 원리와 방법으로 기독교를 대항하는 세력들에게 복음을 전파해야 할 것입니다.